자, 우리 감각동사. 감각동사는 우리 이런 단어들을 감각동사라고 하는데 우리 얼굴에 다 있어. 얼굴에. 얼굴로 보죠. 그 다음에 smell. 코로 뭐 하죠? 냄새 맡죠. 귀로 뭐 하죠? 듣죠. 혓바닥으로 뭐 하죠? 맛을 보죠. 피부로 느끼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디에 다 들어있는 뜻이다? 얼굴에 들어있다. 자, 그리고 쌤이 이거에 대한 거를 좀 뒤에 형용사가 나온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형용사는 뭐 happy, sad, big, small 이런 거잖아. 명사를 꾸며주는 말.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look을 예를 들어 볼게. 자, 이거 해석 절대 여러분들 look을 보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뭐뭐 해, 뭐뭐 해 보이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보다 아니에요. 그건 look at이고. 자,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 She looks 하고 말을 해볼게요. 그녀는 보인다. 이렇게 말하고 끝나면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어떻게 말을 더 추가해줘야 돼? 어떤 말을 더 말을 해줘야 돼? 그녀가 어떻게 보이는지, 그치? 그녀가. 그치? 그래서 그녀가 뭐 예뻐 보인다. 그럼 어떻게 돼? She looks pretty. She looks big. She looks tall. 키 커 보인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를 명사를 그녀를 꾸며주는 말, 그녀를 꾸며주는 말인 형용사가 오는 거야. 얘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마찬가지죠? 그러면 taste가 뜻이 뭐겠어요? 일단 빈칸 채우고. 맛보다! 이게 아니에요. 앞에 있는 명사 주어는 앞에 있는 이 아이스크림은 어떤 맛이 나요? 이런 말인 거야. 그래서 달콤한 맛이 나요? 쓴 맛이 나요? 이렇게. 그니까 형용사가 오는 거예요. 왜? 명사 꾸며주니까. 그치? 다르게 말하면 절대 ly 붙이면 안 돼요. Ly는 뭘 꾸며주는 거냐면 동사 꾸며주는 말이에요. 동사. 맛있게 먹는다. 달콤하게 만들었다. 이런 거. Ly는 뭐 붙인다? 뭐 꾸며준다? 동사 꾸며주기 때문에 이건 절대 ly 붙이면 안 돼요. 그래도 이제 smell은 냄새 맡다가 아니고요. 앞에 있는 주어가 빵이 어떤 냄새가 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자, 사운드는 듣다? 이게 아니에요. 앞에 있는 음악이 뭐가 어떻게 들리다. 이렇게 말해요. 그치? 자, feel은 어떻게 해석해야 돼? 느끼다! 이게 아니고 주어가 뭐뭐 함을 느끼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이해됐지? 자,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밑줄 사운드에 뭐가 추가됐지? like가 더 추가됐지. 그러면 해석이 달라지겠지. 그렇지. 그러면 like가 추가되면 뒤에 이제 뭐가 나오냐? 명사가 나와줘야 돼. 말이 바뀌어. 왜냐면 like의 뜻이 뭐지? like의 뜻이 예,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선생님 문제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여기를 좀 풀어볼까? 아, 여기 like가 들어간 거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 있다. 파트 4 한번 먼저 펴볼게요. 이렇게 해석하면 무슨 말이야? 주디는 예뻐 보인다, 슬퍼 보인다 이런 뜻이고, 이렇게 해석하면 무슨 말이야? 주디는 뭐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그치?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말을. 거지처럼 보인다, 돼지처럼 보인다, 천사처럼 보인다. 이렇게 뭔가 형용사가 아니라 뭐뭐처럼이라고 말을 했으니까 명사가 와줘야지, 명사가. 자, 보세요. 이게 sad나 happy 같은 형용사입니까? 명사입니까? 그쵸, 명사죠. 그럼 정답이 뭐예요? 언니 앤처럼 보인다. 이렇게. 이 사람의 여자친구는 천사 들린다? 아니면 천사처럼 들린다요? 천사처럼 말을 하니까 천사처럼 들린다. 명사 나왔죠? 그러니까 정답은 이거. 자, difficult는 뜻이 뭐죠? 어려운이죠. 어려운. 자, 그럼 이거 형용사네, 형용사. 그러면은 자, 너의 질문이 어려운처럼 들린다. 말 이상하지, 이때는. 그치? 어렵게 들린다. 이때는 또 사운드가 맞겠죠. 정리하면 명사가 나오면 천사처럼 들린다. 천사처럼. 앤 여동생처럼. 이때 명사가 나오면 like가 있어야 되고 형용사가 나오면 like 없어야 되고. 자, stop 하시고 4번, 5번, 6번, 7번까지 좀 풀어주세요. Stop, let's go. 자, 이제 선생님이 다시 돌아가서 여기 파트 1번 풀어볼게요. 향수는 뭘 써야 되겠어? 냄새니까 smell. 그지? 사과는 여기 신맛이 나왔으니까 맛을 써야 되니까 taste. 아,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어가 단수 주어면 어떻게 한다? 그렇지. looks, tastes, s 붙인다. 이렇게. 이거 하면, 이거 안 하면 감점돼요. 자, 그러면 자, 포도는 어때요? 포도는 맛이죠, 맛. 쓴맛이 난다. 맛은 뭐예요? Taste. 근데 포도는 지금 복수돼 있으니까 굳이 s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죠. 그냥 taste. 단수 주어만 taste, s. 자, stop 하시고 4, 5, 6번 풀어볼게요. Stop, let's go.
다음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look의 밑줄, 사운드의 밑줄, 있죠? 자, 그다음에 여기 solve의 밑줄, <clears throat> feel의 밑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 배우는 감각동사가 몇 번이죠? 1번, 2번, 3번인데 자, 일단은 1번, 2번 선생님 풀어줄게요. 너는 슬프게 보인다. 자, 지금 <clears throat> 정답은 sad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ly는 선생님 뭘 꾸며준다고 했어요? 슬프게 운다. 슬프게 슬프게 노래 부른다. 이 동사 꾸며주는 말이야. 근데 지금 우리는 너라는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슬픈 너. 슬프게 너가 아니고 너 슬퍼 보여. 이렇게. ly 절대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여기도 beautiful 정답. 3번 잠깐 놔두고요. 4번 설명해 줄게. 이거는 이번에 배운 그 감각동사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지? 네, 그러면 이거 할 필요 없어요. 이때는 아까 제가 말했던 쉽게 푼다. 예, 동사 꾸며주는 말 맞죠? 이때는 또 ly 붙여야 돼요. 왜? 왜? 감각동사가 아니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지? 3번은 일단 제낄게요. 3번은 제끼고 여러분들이 나머지 4, 5, 6, 7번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Go! <clears throat> 자, 다 풀었죠? 다음 갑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Stop.